안녕하십니까. 저는 키키고요. 제가 이 방송을 찍는 이유는 1편 성명에 참고해주세요. 그러면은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자, 꼭꼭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재미없으면은 그냥 나가라. 나가. 나가. 당장 나가. 재미없으면 나가. 뭐, 그냥, 재미없어도 그냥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그냥 님들이 마음대로 누르세요. 그럼 안녕! 자, 안녕하세요. 제가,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할 겁니다. 여기 어디, 저희 학교에서는, 잠깐만요. 아까 내가 개미 엄청 많은 거 봤는데? 여기였나? 아, 여기. 여기. 이렇게 개미가 쭉 있어요. 자세히 보면 개미가 겁나 많습니다. 먹이를 줄까요? 먹이는 안 챙겼지만 여기는 무당벌레 애벌레를 주면 됩니다. 여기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네. 아까 제가 봐둔 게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이 녀석을 한번 먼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인하다고 느껴주세요. 아이고. 있습니다. 근데 왜 공격을 안 하는 거지? 아, 내가 그동안 준 애벌레들은 다 발버둥 쳤는데 공격을 그럼 딴 애를 줘야겠네? 그래, 아까 내가 봤거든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난 있잖아, 내 별명은 파리가 진짜 그래야 이 기르니까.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자, 여기, 어디?
잠만요. 어디다 카메라를 놔야 될까? 이따가 잠시만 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됐습니다. 녀석을 그래도 한번 놔보겠습니다. 아이고. 얘 보면 이렇게 꿈틀거립니다. 아, 내 손 물지 마. 아, 얘가 물었네? 어디야? 어디야? 아, 리얼 순식간이네? 여기, 어디야? 진짜 1대1로 안 되는 개미가 있어요. 아까 봤던 그 큰 개미. 이거. 얘는 거의 뭐 1대1로 아니야? 그냥 얘는 뭐라 해야 돼? 거의 개미들은 거의 뭐야? 저거 수준이야.
아, 지금 어디 갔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따라가는 개미가 아닌 것 같고, 아, 자꾸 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얘는 사수야? 개미들의 세상. 뭐야, 야, 카메라 왜 올라왔어? 아, 잠깐. 따라라. 개미들의 세상으로. 이건 무슨, 다시 잡아줘야 돼. 어를 보자, 랄랄랄랄랄라. 여긴 이 개미. 아우, 야, 떨어져, 씨. 야, 카메라 앞에서 좀 어성대지 마. 여기. 떨어져.
우와! 뭐야?
그치, 야, 킹타이거.
야, 개마! 보이루? 개미야, 보이루.
개미가 그걸 알겠냐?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괴물들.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자.
왜 잘 봐라.
길막 아니고 내가 여기다가 무슨 큰 개미를 잡아놨거든? 뭐야, 들어갔어. 아이, 미안해, 내가 길막해놔서.
한 번 더 하자.
아우, 야, 나 막 털.
왕은 내가 한다. 첫 번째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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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와, 삼로와, 사로와, 오로와, 육로와, 칠로와, 구로와, 십로와. 자.
야, 이거 그냥 들어갔는데? 야, 여러분들, 이거 대박이다. 아, 역시 개미의 싸움 잘 보셨고요. 아까 봤던 무당벌레 애벌레도 여기서 사는 곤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못 보여드렸던 깡충거미. 깡충거미도 있고요. 여기에는 그리고 각다귀 모기 아닙니다. 각다귀를 제가 한번 이따가 네이버에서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정확한 사실을 <laughs> 알려드릴게요. 각다귀가 모기가 아니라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끝!